네, 그거만. <laughs> 이렇게 샷. 콩다. 아니다, 저, 어제, 어제 싱글, 말했죠, 아니, 구십오 타라고.
아, <laughs> 야, 니 우도 그렇게 한 거 처음 봤다. 자, 동호.
아, 아, 형님하고 동업해.
아, 내하고 동호. 아, 이거.
못 넘어간 거야, 이거?
형, 내하고 동업해.
어, 쓰리 해저드. 와, 습도가. 오! 찍, 찍, 찍. 와! 와, 이런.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오! 찍, 찍, 찍. 와! 와, 이런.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피니시는 프로처럼 하고 있네.
오, 찍었다, 찍었다.
너무, 너무.
찍었다.
뭐라고? 어제 칠십오 타라고. 어디 개구라치고 있노?
얼마?
소리 좋네.
응, 그래, 괜찮다,
응, 나 배드.
이거 뭐 편집을 공 날라가는 거 보이지도 않겠다, 이거. 자, 굿샷, 굿샷, 개샷, 굿샷, 개샷. 굿바이. 굿바이. 아싸!
채널의 버디를 한 남자 프로. 우측으로 가면서 드로우. 오, 좋다. 핀 방향.
자, 오, 진짜 개빨이다.
백사십오 미터.
Fade, fade, fade. 이거 굴러가 내려가면 된다.
페이드 걸렸나? 어? 우측으로 밀렸나? 파크 일 번. 파포. 오, 우측. 그 양쪽 다 업이죠? 음.
오, 페이지 잘 걸었어. 코스. 티박스가 앞쪽, 해저드까지 백팔십 미터.
오, good shot.
음, 들어 걸리고, 가운데, good shot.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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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거 안 돼!
어디길래? 아, 왼쪽, good shot.
그 찍지 말고 공이나 좀 신경 써라.
내가 볼 때 잘 갔거든. 오, 이런, 이런 개슬라이스를.
아, 이거 죽었다.
야, 하나 해주는데, 진짜.
자, 어제 칠십오 타를 친 사시미. 강력한 <laughs> 해저드 왼쪽.
자, 동호한테 한타 뒤지고 있는 통통. <laughs> 자, 극복하고, 광일이는 극복했고, 이혼해서. <laughs> 통통도 극복할 것인가? 오, 베이사이드. 아, 오, good shot. 도로 쪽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오.
아, 갑자기 동호 얼굴이 옆에
음, <laughs> 오버런데?
<laughs> 힘이 들어가.
오, 동호야, 잘 쳐라.
과연. 아, 형님하고 팬이겠다.
어, 이번에는 내를 버리고 스코어만 신경 써라. 통통한테 안 지겠다. 자, 동호, 비장한 결심으로 티박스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Yes!
<laughs> 그러나 밀려서 제가 죽은 쪽으로 켜켜이 날아가고 있네요. 아.
아, 칠 번 잡고 거리 조절하네.
칠 번 잡고 뒷땅 치고
아, 이런 게 아니나.
방금 빠졌나? 파쓰리 앞핀 백사십 미터. 오, 살짝 들어. 방향 좋다. 방향 좋다. 저, 우와, 이 미터 안쪽.
야. 오, 좋아.
더 필어, 더 필어, 더 필어.
오, 더 핀다, 더 핀다.
어, 나이스.
또, 부실 것인가? 광일이를 피할 것인가? 와, 그래도 선배 방향으로.
오, 오, 짧다, 이거.
좋다.
짧다. 약간 짧을 것 같아.
저 떨어지고, 런하면.
오!
런, 런, 안쪽으로 구르면. 구르나, 구르나, 구르나. 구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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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른다.
존나 잘 치네. 옷 신경 쓰지 말고.
내보고 그래.
아니, 아니 말고. 통통통통.
벙커 빠진 놈이 어디다가 지금 훈계를 하고 있는 훈계를. <laughs> 파쓰리 사 미터 율파파 버디 퍼팅. 버디 펫. 아, 얘 또 경리의 마인드. 벙커에 빠진 사시미 파퍼팅. 오, 스트로크 좋고. 아, 일단 마크. 너무 잘 버디 퍼팅. 붙이고 다 오케이 좀 되겠네. 오, 버디 버디 버디. 아, 오케이. 다 오케이, 다 오케이.
딱 정확하게 공략해봐.
너무 맛있.
<laughs> 광일이가 나무 말 것 같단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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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구. 아, 러프 이걸.
아, 씨, 내 차 내가 맞다.
광일이 여자 승부수를 띄우고 있네. 아, 여기서 드라이브를 잡아서 한타를 극복하겠다고. 하지만 결과는 어떻게 될지.
페이드밖에 못 치면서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저, 어, 그리고, 아, 요즘에 좀 똑바로 간다고. 저 자신감을 보이고 있네. 아, 저 좁은 공간에.
열 번 중에 한 번밖에 안 가던.
와, 저, 오!
오, 오, 나무 살짝 맞고.
아, 죽었다. 잔디 맞고, 도로 맞고, 튀어가지고. <laughs> 해저드래.
베이사이드 레이크 파크. 파크 십팔 번 파파이브. 마지막 홀. 선두를 달리고 있는 율무차 프로. 사십이랑 두타차. 오, 방향 좋다. 바로 갔다. 선두랑 두타 뒤지고 있는 사시미. 오, 저 탄도 괜찮아, 괜찮아. 벙커 피했고, 동호 오비 해주고, 내가 버디하고.
아, 그때 이용해서 그 영상 찍힌 거, 까불한 건 안 아깝고. 아!
그때 들어보니까 살짝. 와.
좀 애매하다. 아, 안 나오는데. 안 나왔는데. 두 개 딱 있네. 광일이하고 내하고 거의 비슷한 거리에 딱 있네.
통통이 문제네.
어.
오른쪽 보고 들어.
아씨. 와, good shot.
오, 좋아, 좋아.
Good shot. 오, 진짜 잘 쳤다. 이야.
십팔 번 홀, 파크 코스, 파파이브. 비급하기 아이언을 잡은 율무차 프로.
아, 벙커다. 벙커 넘쳐.
들어 걸리는데.
뭔건 아니다.
사시미, 율파파, 같은 편. 두 번 트라이.
오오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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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들어 덜 걸렸다. 벙커.
폰, 알바트로스! 언니! 알바트로스! <laughs> 갚인다, 이거 알았어. 무시하고 갚인다. 에이구, 니가, 씨, 알았어.
아, 이 자존심을 스크래치.
야, 내리막에
이건 딱, 한번 정확하게 때리고.
쉽지 않은 라인데. 자, 알바트로스. 한 이백이십 미터. 에라이, 씨. 살았다, 살았다.
파파이브 세 번째 샷. 들어가면 샷 이걸 붙으면 버디. 육십삼 미터. 오, 잘 들어갔다. 잘 들어갔다. 이게. 우와! 다이렉트. 다이렉트 슬램덩크 할 뻔. 아.
자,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어, 버디 찬스. 먹어, 씨.
본. 오, 좋다. 오, 와, 들어갈 뻔, 들어갈 뻔.